어리석은 우자예요. 손자병법의 우직지계. 음. 바보 같은 전법을 쓰면서 이렇게 앉아있는 거야. 아무도 몰라요. 이도령이 마패 들고 남원에 갔을 때 거지 이게 다 망가진 가세다가 망가진 거 입고 나타나 안 나타나?
그렇죠.
다 속아. 그럴 때 나중에 마패를 던질 때 그때 이도령이 암행어사라는 걸 알아.
음. 예.
내가 지금 우직지계고 이게 우회 우회 맥아더처럼 우회지계.
음. 예. 예.
한반도가 이렇게 경각했다 할 때 부산에서 싸우고 있는데 맥아더는 일로 투입해달라고 이승만이가 강구하는데 안 가. 이승만이 말 안 들어. 아니 맥아더 어디로 가고 있어 하니까 저기 인천으로 가고 있다는 거야. 이승만이가 노발대발 난리가 난 거야. 지금 부산이 곧 함락되는데 당신 말이야 인천으로 왜 가냐 이거야.
예.
뭐 북한으로 가냐 이거야.
그렇죠.
그때 맥아더는 뭐냐 우회지계.
음.
급할수록 돌아가라.
예. 예.
그러니까 이 맥아더가 돌아가는 우회지계를 썼다고 손자병법.
예. 예.
또 우직지계. 바보처럼.
예.
그러니까 바보 같은 사람이 한반도를 구해내. 그때 이승만이는 일로 안 온다고 난리야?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지?
예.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말이야.
예.
지금 종교들이 전부 직진을 하고 있어. 직진. 전부 직진해서 나가는 거예요. 직진. 직진 지계를 쓰고 있다면 손자병법이 서른여섯 가지가 다양하잖아.
네.
그런 병법도 인간들이 만든 거야.
예.
신이 내가 만든 게 아니라. 그런데도 인간들이 만든 이것마저도 사람들은 몰라요.
예.
어떻게 한반도를 구해내느냐? 우회해야 돼. 우회. 어리석은 척 하면서 일을 도모하는 거야.
음. 예.
상대를 속이는 거지. 그러니까 내 말은 지금 현재 내가 이런 우회지계를 쓰고 있어요.
예.
장흥에 와서 앉아 있는데 실제로 그놈들을 다 잡을 수가 있어.
예. 음.
내가 국회에 들어가 있지 않잖아.
그렇습니다.
우회가 있잖아.
예.
이 우회지계가 무서운 거야. 나는 바깥에 있다가 어린애가 어른들이 이렇게 가는데 밤중에 골목에서 어린애가 탁 튀어나오면 놀래 안 놀래?
놀라죠.
놀래겠지.
예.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다가 팍 튀어나와.
음. <laughs> 놀래기 작전.
<laughs> 그러니까 내가 나타날 때 보자 보라니까 내 앞에 나타난 그 후보들은 그냥 절단 나.
예. 네. 음.
그래서 내가 자신이 있는 거지.
그래서
티비 토론에서 승산을 확 거무지.
네. 제가 빈티가 난다고.
어, 누가 누구를 만든다 이런 소리 하지 말라니까.
어, 어, 예, 예.
아니 어떻게 제자들이 예수를 만들어내겠다고 떠들면서 로마로 가자 뭐 이걸 협상을 하자 이따 소리 하냐 이 말이야. 예수는 예수 지가 만드는 게 아니고 하늘에서 예수를 만 예수가 그저께 되게끔 구조적으로 돼 있어.
네.
어, 내가 나가는 것은 신인이 나타날 시기는 아까 해봤잖아.
하늘의 뜻이죠. 예.
자, 천사님, 이낙연이가 대통령이 됩니까?
그래, 그래, 예. 예. 이낙연 대통령 됩니까?
힘 있어 없어?
없네요, 이 힘이.
없지.
네.
허경영이가 대통령이 됩니까?
허경영이가 대통령 됩니까?
여기에서 떨어지면 대통령 안 돼.
예.
떨어지 안 떨어져?
안 떨어지네.
안 떨어지지?
예.
또 천사님, 김부겸이가 대통령이 됩니까?
천사님, 김부겸 대통령 됩니까?
전부 나이롱이지. 내가 차례대로 지금 안희정이부터 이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 건 내 손에서 움직이는 거야. 아, 움직이고 있어. 지금 여기 앉아가지고 천하를 다 움직이고 있다고.
예.
그럼 뭘 걱정을 하고 앉아있어? 그럼 내가 있는데 뭐 노력해야 됩니다. 뭐 이런 말도 안 맞는 말이야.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리고 퍼뜨리면 돼요. 절대 대책 세우지. 뭐 선거대책을 뭐 세워서 뭐 전부 쓰잘데없는 무슨지 알지?
예.
어, 그냥 바람이 이상스럽게 불어. 이명, 이회창이가 당선되게끔 다 돼 있었어.
네.
근데 왜 노무현이가 갑자기 발가락마도 못 미치는 사람이 노무현이야?
맞아요.
왜 갑자기 정몽준이 집 앞에 가서 울게 만들어놔? 음. 순식간이야. 노무현 입에서 실수한 거야. 음. 말 한마디. 아, 내 옆에는 여자 지금 법무부 장관 얘도 있습니다. 아니, 옆에 정몽준이 있는데 말을 실수해버리니까 자기도 모르게, 아, 우리 당은 말이야, 다음에 내가 대통령하고 나면 다음에 우리나라 여자 후보도 있습니다. 막 이렇게 천 누구도 있습니다.
음.
이게 완전히 정몽준이가 뒤로 돌아버렸잖아. 그래 그날 집에 가서 정몽준이가 삐져버리니까 찾아가서 울고 그랬잖아. 그게 대통령 이회창이가 낙동강 오리알이 돼버린 거야.
네.
이게 뭐예요? 말 한마디 실수한 게 오히려 대통령을 만들어.
그러죠.
순전히 말 한마디 실수해 대통령이 된 사람이 노무현.
네.
그렇기 때문에 하늘이 하는 일을 여러분들이 뭐 이회창이만큼 조직이 많고 이회창이만큼 당선될 자격 가진 사람 어디 있노? 구십구 퍼센트로 다 믿어서 그때.
아, 그럼요.
근데 노무현이가 갑자기 당선될 줄 아는 사람이 있나? 아무도 없었어. 근데 내가 노무현을 데리고 미팔군 사령관을 찾아갔을 때 미팔군 사령관이 노무현을 보자고 해서 위, 위컴 장군한테 내가 데려갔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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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옛날에 내가 데려갔지.
예.
어, 그러니까 어, you are president. 딱 그래 노무현 보고.
예. 예.
그때 노무현이가 민주당에 입당했을 때야.
네.
어, 그러니까 노무현이가 갑자기 내보고 야, 야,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 이래. 미팔군 사령관 보고 야, 이 자식이 내보고 대통령이라니. 그러니까 노무현이가 다시 한번 물어봐라. 왜 당신 말이야 노무현 대통령이라고 하냐 이렇게 물으니까 You are next president 딱 그러는 거야.
음. 음.
당신은 다음 한국의 대통령이라는 거야.
음.
어, 그때 노무현은 그 입당해가지고 봐.
예.
이해, 이인제가 백 명 국회의원 민주당 지지자가 청와대에서 밀어줘가지고 백 명, 하나가비가 열다섯 명, 유정근이가 일곱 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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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미국 아이엠에프 해결해가지고 막 난리 날 때야.
예.
유정근이가 일곱 명, 정재철이가 다섯 명.
예.
그 다음에 또 정시 하나 또 있어. 그거.
정동영이 세 명, 김근태가 두 명, 노무현이가 딱 지지자가 천정배 한 명이야.
음. 예. 한 대.
하나갑이 열다섯 명, 비주류, 주류가 백 명, 비주류가 열다섯 명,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유정근이가 일곱 명, 그 다음에 저, 저, 정대철이가 다섯 명, 정동영이가 세 명, 김근태가 두 명, 노무현이가 한 명.
네. 네. 네.
신문에 그대로 딱 나왔어.
예, 맞습니다.
그때 노무현이가 내하고 친했잖아.
예.
노무현이가, 야, 경영아, 내 대통령, 야, 그럼 이팔 군 사령관이 내보고 대통령 된다는데 내 대통령 나와야 된다. 이러는 거야.
네.
그래가지고 저, 경남 상고 나온 사람, 부산 상고 나온 사람 열다섯 명이 서울에 삼수회가 있어.
네.
그 삼수회를 다 모아서 명동에서 내가 거기 갔었다.
네.
퍼시픽 호텔에.
네.
앞에 그 일식집이야. 그 노무현이가 열다섯 명이 전부 은행 지점장 차장들이야. 증권회사 차장. 다 노무현 동기들이야. 그 열다섯 명이 전부 부산 상고 십오 회 동기야.
네.
어, 그래가지고 노무현이가 야, 내 대통령 나가려고 그런다. 딱 이러는 거야. 야, 임마, 너 민주당 들어간 지 며칠 됐다. <laughs> 네가 대통령 나간다고 그러냐?
그렇죠.
야, 이 미친놈아. 야, 그러니까 막 얘들이 야, 임마, 니 나가면 우리는 뭐가지야.
우리 학교 다 그랬어요.
어, 야, 내 은행 지점장도 못 되고 난 막 쫓겨나.
음. 네.
니하고 동기라는 이유로 임마 내가 뭐가지야 당장. 야, 임마, 니가 이회창을 이길 수가 있냐? 이인제를 이길 수 있냐? 이인제가 백 명이야.
네.
니 위에 임마 하나비는 없냐? 정동영이 없냐? 아, 저, 저 정대철이 없냐? 정동영 없냐? 김근태 없냐? 니가 뭔데 임마 니가 한 명을 니 지지하는 놈이 천정배 니 사법고시 동기밖에 있냐?
음.
노무현이가 컵을 딱 들더니 이 새끼들 너가 정치를 뭘 알아 이 개새끼들. 팍 던지니까 컵이 깨져가지고 막 맞박 얼굴로 다 날아가 버린 거야.
음. 음.
노무현이가. 그때 내가 옆에 앉아 있었잖아.
네.
그럼 노무현이 달랬어. 아유, 그러지 마라. 그래가지고 노무현이가 이야기하는 게 붙을 자신이 있다.
네.
아니 생각해봐. 민주 자기 당에서 경선에서 이긴다는 확률도 없어. 그런데 나중에 내 시킨 대로 해서 붙었어.
예. 예.
그 다음에 또 정, 정몽준이하고 또 붙었어.
예.
정몽준이를 하나갑이가 끌고 와야 된대. 그래, 그래가 통합파와 수구파 둘이 싸웠잖아.
예. 예.
그 통합파가 하나갑이야.
예.
뭐 그 자식 데려와야 된대 정동래. 아, 정몽준이.
음. 예.
정몽준이 데려오는 거야. 여론조사니까 노무현이가 십 퍼센트 뒤져 십오 퍼센트가.
네.
정몽준이가 앞서 있어. 정몽준이는 지상이고 노무현은 소상, 무소상이야.
음.
소가 뒷걸음치더라도 지 새끼는 잡는 거야.
음.
그래 붙어가 이겼어.
예.
이겨가 또 이회창이가 산 넘어 산이야. 또 싸워서 이겼어. 애들이 뭐라면 네가 지금 이인제를 밀어가지고 자기를 노려야지 인마. 네가 이인제하고 싸워서 이길 확률도 없는데 괜히 이인제가 우리를 그냥 놔두겠냐? 여당인데 또 이인제가 됐다 하자. 이인제를 이겼다 하자. 이회창이가 니 놔두냐? 우리 다 뭐가지야. 네가 어떻게 이회창이 이기냐? 이렇게 된 게 대세야. 근데 그거를 다 이겨나가.
다 이기더라고.
시간이 지금 시간이 예, 예.
그게 운이야. 빨리 움직여야 돼. 난 빨리 가야 돼.
아까도 우리 저.